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벤츠 G63 AMG 차량입니다. 2022년 차량으로 현재 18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주행은 18,211km입니다. 센터까지 보시겠습니다. 마사지 시트와 다이나믹 시트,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